안녕하십니까, 탈모가이드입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탈모 치료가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탈모가 진행되면은 탈모병원이나 탈모 한의원 그리고 전문 클리닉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때 상담사는 탈모 치료가 된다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말의 뜻이 정확히 어떤 뜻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입니다. 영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내용을 읽어드리면, 탈모 치료 받으면 머리카락이 새로 자라나는 건가요? 아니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들을 방지하는 건가요? 머리카락이 자주 빠지는 편이라 탈모 치료 전에 검사 먼저 받아보려는데 만약 탈모 치료를 받게 된다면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거나 하지는 않는 건가요? 아니면 탈모 치료한 뒤에 상황에 따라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나기도 하는 건가요? 라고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그렇다면 탈모 치료가 된다라는 것, 이분에게는 참 난해한 고민이겠죠. 보시면 탈모 치료를 받고자 병원, 탈모 한의원이나 탈모 전문 병원, 그리고 이러한 클리닉에 가시는 분의 두피 사진을 보면 이렇게 두피가 환하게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분의 머리카락 개수를 자세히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보면 이분과 이분, 그러니까 앞쪽에 있는 분과 뒤쪽에 있는 분의 머리카락 개체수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무슨 뜻인지 참 난해하죠. 이렇게 봤을 때는 머리숱 차이가 심하게 나는 것 같은데 차이가 안 난다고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을 겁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머리숱이 없어 보이는 분의 두피 근접 사진을 촬영을 해보면 이렇게 두피 안쪽에 얇은 모발들이 많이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발이 굵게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길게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모발이 없어 보이는 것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얇고 길게 자라지 못한 이유가 어떤 걸까요? 바로 머리카락을 만들어내는, 생산해내는 모낭의 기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기능이 스트레스나 아니면 호르몬의 문제, 아니면 영양불균형, 혈액순환 장애 등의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서 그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정상적인 모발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아까 전 사진에 있었던 머리숱이 많은 사진과 머리숱이 없었던 분의 사진이 확연히 표현이 되는데요. 머리숱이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굵은 모발이 머리 전체적으로 많이 존재하고 있다는 쪽입니다. 하지만 머리숱이 없이 두피가 보여지는 부분들은 이 끝에 쪽으로 보시면 원 안에 머리카락 개수, 그러니까 점의 개수가 크기가 이 앞보다는 상당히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머리카락이 자라나올 때 모낭의 크기에 따라서 모발의 굵기가 결정이 되는데요. 모낭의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쪽은 가래떡 굵기의 모발이 나오는 거고 이쪽은 떡볶이 떡의 굵기의 모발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굵어지게 만드는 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탈모 치료 효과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 머리카락이 없는데 머리카락이 존재하지 않는 곳, 말 그대로 거의 피부화로 바뀐 두피에서 머리카락이 자라기를 원하면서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으려고 병원을 방문했을 때 그 상담사가 또는 의사나 원장들이, 클리닉 원장들이 머리카락이 날 겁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그건 사실 약간 거짓이나 허위가 조금 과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모발이라는 것은 새로 자라나오려면 어느 정도의 이렇게 분포도, 굵기가 유지가 되어 있어야 6개월이고 1년이고 케어했을 때 서서히 그 모낭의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서서히 굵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낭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또한 가래떡처럼 얇아졌던 모발이 가래떡이래. 떡볶이떡처럼 얇아졌던 모발이 가래떡처럼 굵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할까요? 그거는 모발을 만들어내는 4대 발모력 사원소에 대해 발모력 사원소를 보면 해결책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는 낯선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발모력 사원소라는 부분이. 하지만 머리카락이 어떻게 탄생되는지만 이해하신다고 하면 모발이 굵어질 수 있는 방법이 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모발을 만들어내고 또는 세포를 만들어낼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이 아미노산입니다. 우리가 탈모에 콩을 많이 먹어라, 두부를 많이 먹어라, 막 이렇게 단백질을 많이 섭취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세포를 만들고 모발을 만들 때 가장 큰 원료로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 아미노산이기 때문입니다. 그 아미노산만 들어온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신경계에서의 명령을 받고 호르몬이 안정화되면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중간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하면서 건강한 모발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탈모에 노출되어 있을 때 보시면 아미노산이나 비타민, 미네랄 이런 부분들이 부족되어 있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신경계가 약해져 있는 분들이 있고, 또는 수면이라든지 스트레스 이런 부분들, 그리고 호르몬 밸런스가 깨져 있는 갱년기 여성이나 이런 분들에 의해서 호르몬의 문제, 이러한 각각의 부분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 모낭에서 건강한 모발을 만들어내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탈모가이드가 고객님들에게 저희 매장에 방문한 손님들한테 항상 설명하는 부분이 바로 이 네 가지 발모력 사원소를 어떻게 하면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 드려서 모발이 새로 굵어질 수 있을까, 밀도를 증가시킬 수 있을까를 서로 연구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활 패턴에서 이러한 네 가지 조건들을 방해하는 요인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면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발모력 사원소적인 부분과 어느 정도의 모낭의 기능이 회복이 된다고 하면 얇아져 있던 모발들이 점점점 굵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탈모치료 효과라는 개념은 밀도가 증가되는 것입니다. 없는 곳에서 머리카락이 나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발에서 그 굵기가 변화가 되고 길게 자라나오면서 이런 식의 형태로 바뀌는 겁니다. 사실 앞에 계신 이 사진에서 이 모발까지 회복되기까지는 거의 20, 30년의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모발이라는 건 수명이 있기 때문에 이 단계 단계적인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이미 이만큼 이분이 만약 이만큼 진행이 된 상태라면 이분이 이렇게까지 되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 많고요. 첫 번째로 탈모 치료 한의원이나 병원이나 클리닉에서 하는 가장 첫 번째 탈모 치료 방법은 현 상태가 진행되는 것을 더욱 밀도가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것과 동시에 기존에 있는 모발들이 조금 더 굵게 자라나와서 두피가 보여지는 것을 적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저희 탈모가이드 리베에서 개선시킨 분들의 사진들을 보면은 모발이 없는 곳에서 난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모발이 서서히 굵어졌기 때문에 좋아지는 겁니다. 저희 좋아진 사례, 개선 사례들을 보고 싶다고 하면 저희 홈페이지, 탈모가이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이렇게 자세한 개선 사례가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곳과 달리 거의 정확한 위치에서 같은 각도로 사진을 촬영하고 있으니까 비교가 정확히 될 것입니다. 탈모가이드가 이러한 영상들을 제작해서 배포를 하고 하는 것은 탈모가이드 백수되기 프로젝트라고 해서 두피와 탈모에 대한 고민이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정보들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탈모가이드는 최선을 다하는 전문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